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신 뒤 영상에 댓글을 달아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문화상품권을 드립니다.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응게이드. 2019년 10월 23일 수요일 두 달 만에 퍼섭 업데이트 유폐의 나락이라는 망자의 협곡 컨텐츠가 추가가 됐는데, 들어가면 제1나락, 제2나락 이렇게 두 가지 던전이 있거든요. 이거를 던전 클리어하는 걸 보여드리고 제가 보상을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그냥 기존의 망자 협곡이랑 비슷한 구성이라 생각하면 되고, 여기는 1나락이거든요. 1나락은 컨텐츠 자체가 엄청 쉬워요.
임무를 완수했어.
55초 걸렸네요. 55초. 1나락 같은 경우는 엄청 쉽고 2나락은 좀 빡세거든요.
달빛이 아름답고 고객을 제거하고 적을 정밀하고 어머의 적을 개시하고 적을 정렬한 이 에이샷 에이샷 조심착해 조금만 적시 이 자리 적을 제거 에이샷 에이샤리 침착해 에이샤리 적을 제거한 이 자리 원함을 기술해 에이샤리 조금만 적을 제시한 이 에이샤리 침착해 에이 적을 제거 해결했고.
이게 제1나락, 제2나락이고 시스템은 두 가지가 있는데 보신 것처럼 1나락은 개족밥이에요. 55초밖에 안 걸리고 물론 저보다 스펙이 훨씬 안 좋더라도 뭐 해봤자 1분 이 정도 걸리겠죠. 2나락 같은 경우는 좀 빡세요. 근데 웃긴 게 뭐냐면 1나락이랑 2나락이 입장했을 때 귀속도 공유되고 보상도 공유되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1나락에 들어갔다. 그럼 2나락도 이렇게 귀속이 돼요. 보면은 캐릭터 귀속 던전이라고 해서 나오죠. 마치 현혹의 탑처럼. 현혹의 탑에 A라는 컨텐츠가 들어가면 다음 주에 초기화 되기 전까지 무조건 그 A 캐릭터만 가야 되잖아요. 총 5캐릭. 근데 여기는 3캐릭이고 지금 보면 장지, 장지 2, 그리고 니은, 이응, 리을 이렇게 돼 있는데 얘네들이 똑같이 제2나락에 귀속되거든요. 귀속되는 것도 공유예요. 보상도 공유. 그 말은 2나락에서 보상을 받으면 1나락에서 보상을 못 받고 1나락에서 보상을 받으면 2나락에서 못 받아요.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만 받을 수 있어요. 근데 보상이 똑같아요. 심지어. 그 보상이 뭐냐면 빛나는 천공의 조각 38개거든요. 한 캐릭터당 38개 줘요. 그 말은 내가 3캐릭 깨면 114개 준다는 거겠죠. 하루에. 근데 정확히 똑같아요. 이 나락이 훨씬 어려운데 빛나는 천공의 조각을 10개 더 주고 뭐 20개 더 주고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차이가 없어요. 정확히 똑같아요. 그냥 이 나락을 가는 사람들은 스펙 좋은 사람들이 어느 정도 자기 타임 어택하고 좀 즐겨봐라 이런 의도에서 만들어진 것 같은데 굳이 이런 이렇게 족같은 싹 다 재탕인 노잼 컨텐츠를 그렇게 즐기면서까지 플레이 할지는 모르겠어요. 일단은 저도 변태같이 1인 컨텐츠 하는 거 좋아하는데 뭐 하나도 재미가 없었고 그 다음 칭호를 주거든요. 깼을 때 보면은 삼도천이랑 불지옥이라는 칭호를 주고 유폐의 나락 이렇게 주는데, 아 이거 유폐의 나락 이거는 칭호 아니고, 수속저항 25에 힘지체정 20, 20, 20, 한마디로 쓰레기예요. 불지옥 공이속 회속 3%, 3%, 3%, 화속저항 25%, 한마디로 쓰레기예요. 화속 강화가 아니라 화속 저항 있으나 마나예요. 그럼 이 보상을 몇 번 받을 수 있느냐가 제일 중요한데, 근데 이게 중요한데 이 보상을 하루마다 계속 받을 수 있는지 아니면은 일주일에 한 번씩 해서 총 3번 곱하기 한 달이 4주잖아요. 그래서 4번 이렇게 받을 수 있는지 그게 모르는 거거든요. 사실상 이거는 말이 안 돼요. 장지가 보기엔 일주일에 캐릭당 한 번, 총 3번이 맞는 듯. 왜냐하면 이렇게 되면 한 달에 천공의 조각을 3200개를 획득한다는 건데, 테이베르스 무너진 낙원이랑 내가 천체의 균열을 엄청 꾸준히 돌아도 한 달에 3200개 먹는 건 엄청 힘들거든요. 만약에 이렇게 되면 테이베르스 무너진 낙원이랑 천체의 균열, 천공의 균열, 그리고 반물질 입자로 계정귀속 천공의 성자 사는 거 있죠. 이거 사실상 이런 거를 살 필요가 아예 없어지는 거예요. 이거 반물질 입자 48개 넣어가지고 겨우 몇백 개밖에 안 나오는데, 난이도도 이렇게 쉬운 던전에서 3200개씩 줄 일은 아예 없고, 그냥 저는 이게 맞다고 봐요. 그 외 모든 컨텐츠가 다 쓰레기 되는 건데, 그래서 한 달에 456개라고 봐야 되는데 아직까지도 한 달에 456개? 물론 이게 쌓이면은 크겠지만 큰 의미가 있나 싶어요. 어차피 조만간 다음 방업으로 갈아 낄 것 같은데 초테이 에픽이랑 존나 뿌리는 거 보면 아직도 신규 컨텐츠 두 달 만에 내가지고 456개 주는 거는 좀 이해가 안 돼요. 그리고 일단 재미가 없어요. 뭐 본섭에 나왔을 때는 스토리가 추가될 수가 있겠는 게, 지금 퍼섭에서 공개를 했을 때는 그 어떠한 떡밥도 없고 그냥 절망의 탑이 사라졌다. 사라진 곳에 나락이 있다. 거기에 절망의 탑의 악인들을 유폐시켰다. 이거 말고는 없어서 던전이 재미도 없고 도트도 기존에 있던 도트 그냥 싹 다 재탕이에요. 하다못해 이 새끼는 패턴 중에 지금 할로윈 이벤트 호박소울이죠. 호박소울이 필요해요. 오케이. 걔 그 호박 대가리까지 재탕해가지고 결론적으로 뭐다? 두 달간 기다려온 유저들의 기대를 엿먹이는 뭐 병신 같은 컨텐츠다. 그리고 퍼섭 공지와 더불어 본섭 공지도 떴는데 점검은 3시부터 10시까지고 어떤 알찬 내용들이 우리를 흥미롭게 할지 벌써부터 소름이 돋는데, 흑천의 주인 무기 tooltip이 아래와 같이 변경, 권능의 궤 NPC를 통해 검은 권능을 발현할 수 있습니다. 아유, 중요하지. 웨펀마스터 파티 플레이 시 간헐적으로 자상 폭발 데미지 적용되지 않는 현상 수정, 더블 그라인드 탈리스만 버그 수정, 버그 수정, 테라니움 거래 팝업창 명칭이 출력되지 않는 현상 수정, 프레이시스 레이드 간헐적으로 빈 지역에 핑이 남아있는 현상.
We make wonders. 네오플 present. 이게 네오플. 이게 1년에 1조 버는 회사다. 이 새끼들아. 너네들은 지랄하지 말고 패키지나 쳐 질러라. 어차피 우리가 2차 각성에서 아바타 내주면, 패키지 내주면 너네 좋다고 지를 거지? 어차피 우리는 이렇게 운영할 거야. 응 게이트. 앞으로 던패도 기대해. 응 게이트. 어차피 너네는 퍼썸. 본섭은 중국.